거기 터졌나 보구만. 그런가 보구만. 아, 유미 아빠 가니까 뭐 보일러 꺼놓는다고 보일러하고 그거하고 무슨 상관 있어? 그거 저기 타일로 빼려야지 뭐.
장모님 댁에 문제가 생겼다. 며칠 계속된 한파에 지난밤 화장실 수도가 터졌다는 것. 차마 한밤중에 부를 수 없어 아침이 되길 기다리셨단다.
완전 빙판인데? 오, 미끄러운데? 아니, 밤에 연락을 하시지.
얼마나 속을 끓이셨을까.
아, 이거 밤새 물 샜으면 또 큰일 났네요.
아니, 지금 아직 확인을 못 했는데, 저 수도가 터진 것은 벽에서 터졌으면 공사가 크고, 다행히 그 기구, 그러니까 보전기구에서 터졌으면은 저 기구만 바꾸면 되는데, 가서 확인을 해보고, 우리 저 노인네 밤새 고생하셨고, 뭐 걱정하시고.
아침 저녁으로 들러 챙겼지만 지은 지 60년도 넘은 집이라 자꾸 문제가 생기는가 보다.
부모님, 이걸 어떻게 하냐고, 이걸.
뭐 별로 쓰는 게 있건? 밥 조금씩이 뭐.
장모님, 이거 고치면 수리비 주는 거야?
응?
이거 고치면 수리비 주는 거야? <laughs> 달라고 주는 거야?
달라고면 줘야 좋지 뭐.
아니, 돈이 어디지? 돈 안 벌었잖아. 아이고, 진짜 큰일이다, 큰일.
아주 버리고 옷 갖고 들어가야.
터진 것은 화장실 온수관.
이게 지금 벽에서 터진 게 아니고 다 이게 수전기구에서 터져가지고 저 수전기구로 바꾸고 저 하면 되겠어요. 와. 장모님, 밤새 얼마나 걱정하셨어? 어젯밤에 전화를 하시지?
밤에 보면 뭐요?
아니, 어떻게든지 구혈책으로 벌 수 있는, 아니, 이제 하는 것은 이 사위가 하지, 뭐 장모님이 하시나?
아니 그래도
아이고. 제가 기구 사와가지고 빨리 고치 수리할게요. 알았죠? 이런 때는 이 사위가 조금 마음에 들지? <laughs>
<laughs> 이제 어디가니 걸리.
아, 사위가 재밌어요.
재밌어요.
손재주 좋은 문휘 씨는 웬만한 건 직접 고친다. 이 집에 살면서 지붕도 직접 올리고 창고도 지었었다.
여기를 안 쓴다고 빼놓은 건데 여기서 부식돼서 얼었어.
문휘 씨가 함께 살 때 손본 적 없으니 최소 10년도 더 된 부품이다.
아이고, 완전히 없어졌네.
깨져가지고. 오케이. 나오고 올려봅시다. 오케이. 안 새고 물 잘 나오고. 약해요. 요즘 나오는 것은 간편하게 나와서. 이게 지금 이 부위가 깨졌어. 얼었다 녹으면서 깨져가지고 물을 쏜 거야. 깨져가지고. 그래서 요걸 지금 교체 작업을 했더니 이상 없이 잘 수리가 됐습니다. 이 복 있는 사람은 뭐든지 쉬운 방법이 다 떠오르고 돼 있어. 이런 자연이야, 자연. 아우, 양말 줘, 양말 바꿔 신어야 돼.
뚝딱 문제를 해결하고 기왕 들른 김에 집 앞 눈도 말끔히 치워둔다.
저 앞에 길도 찾아오는 손님들이 쓸어야 돼.
이런 일이 있을까 걱정돼 장모님께 함께 지내자 청했지만 단호히 거절하셨다. 그러니 뭐 어쩌겠는가. 더 부지런히 두 집으로 오가는 수밖에.